이거 해줘.
오,
아, 진짜 그 엽떡 같아.
그니까.
응?
잘 뿌렸다, 맞지?
베이킹 파우더를 사야 되는데.
근데 그거 가져올걸.
뭐? 괜찮다.
겟.
안 부족하겠지?
그렇게나 많이? 어.
될 수 있어, 너?
겟.
두 손, 한 손으로?
응.
줘.
어. <laughs>
휘핑크림 2개 사자.
안녕히 계세요.
아, 손 자를 뻔했어.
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이렇게 양을 많이 했어, 제가? 되게 안 많아 보였는데? 80g이래. 너무 많은 건가?
너 유튜브 본 거 아니야?
봤어.
아, 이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은데?
스콘 반죽의 특징은 대충 하는 것이라 했어. 정말이야.
아, 혹시 대충 요리사?
응.
원래 대충 한 게 맛있다지.
맞아. 응.
네모나게 만들어야 돼?
지금 내가 네모나게 만드는 걸로 보이니? <laughs> 누가 봐도 동그랗게 만들고 있지 않니? 과연.
과연.
맛있게 된다.
손 밀어 빨리.
안 된다. 된다.
<laughs>
이렇게 됐어. 10,
진짜 곧 끝나.
4, 2, 1, 1, 1.
땡?
대박이다. 이거 넣어야 된다. 대박! 너무 맛있겠다. 맞지? 나와보자.
빵인데, 진짜 빵인데?
우와!
우와. 와, 신기하다.
뒤집어서 5분. 아, 근데 일단 해보고. 안에가 안 익었을 수도 있어. 두두둥. 일단 돌려있고. 먹어봐, 하나. 했는지. 안 익었나? 익었어. 다 익었어. 먹어봐. 써? 안 써? 맛 없어?
안 써, 안 써.
설탕은?
안 달아.
원래 막 엄청 달진 않은데.
응. 안 쓰고 안 달아. 응. 20불.
맛있어. Good.
끝인가요?
최고예요. <laughs> 여기서 보이는 나이대. <laughs> 최고예요. 탔어?
돈까스가 나오는 것 같아. 하나, 둘, 셋. 응? 응?